안녕하세요. 5분 말씀입니다. 오늘은 주연 같은 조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개봉된 지가 좀 오래된 영화입니다. 2001년 말 개봉된 반지의 제왕에서 주인공은 프로도입니다. 그가 반지를 없애려 마지막까지 분투합니다. 그런데 그 곁에 뚱뚱이 친구 샘이 없었다면 과연 가능했겠나라는 것입니다. 감독 피터 잭슨은 원작자 톨킨 교수의 기독교적 신념에서 비롯된 의도를 끝까지 붙들었는지는 모르나 영화 전반에 샘의 역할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었고 영화 엔딩 장면은 주인공 프로도의 존재감은 상실하고 조연 샘의 존재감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그야말로 주연 같은 조연의 모습입니다. 많은 영화에서 조연은 그냥 주인공을 드러내기 위한 양념으로 존재할 뿐입니다. 하지만 반지의 제왕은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조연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영화라 하겠습니다. 저는 반지를 소멸하는 그 장면에서 영화 속 주인공인 프로도가 우리이며 프로도를 끝까지 돕는 샘이 주님으로 오버랩되는 전율을 지금도 가슴 한켠에 뭉클 남아 있습니다. 참으로 주연 같은 조연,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주연 같은 조연 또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2016년, 2017년 유럽 축구 연맹이 주관했던 챔피언스 리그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 8강 경기에서 레알의 호날두가 헤더트릭을 하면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날 호날두의 골은, 세 골은 챔피언스 리그에서 100골을 넣는 최초의 선수가 되었고, 유럽 축구 통계 전문 사이트 후스코어닷컴은 평점 10점 만점에서 호날두에게 평점 9.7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레알의 좌측 수비수 마르셀로에게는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을 주었습니다. 마르셀로는 세계 최고의 측면 수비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를 보았다면 알 수 있겠지만 본인에게 주어진 슛 찬스를 기꺼이 호날두에게 양보해 헤드트릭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끝까지 주인공을 돕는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구현해냈습니다.
마르셀로 없는 호날두 상상을 할 수 있겠습니까? 호날두를 호날두 되게 한 것은 조연인 마르셀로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조연이지만 주연인 것입니다. 주연 같은 조연인 것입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나름의 사명을 받고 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상황 가운데의 사역 현장으로 우리는 나가게 됩니다. 주연의 선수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주연은 혼자 안 됩니다. 조연이 필요합니다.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주연 같은 조연, 조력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연을 주연되게 하는 조력자 주님이십니다. 독불장군 안 됩니다. 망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붙들어주는 샘과 같은 주님, 끝까지 조력하는 마르셀로와 같은 주님, 그 주님이 반드시 필요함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될 수 있었던 것은 2인자이지만 절대 나서지 않는 갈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공치사 때는 뒤로 물러나 있다가 어려울 땐 기꺼이 나서서 조력하는 주연 같은 조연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신약의 바울이 바울될 수 있었던 것은 수많은 2인자들이 조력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를 대필하고 쓸 것을 지원해주고 갖은 심부름을 감당했던 주연 같은 조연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잊지 마십시오. 현장 속 주인공이지만은 하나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아님을 말입니다. 현장에서, 역사의 현장에서 끝까지 주인공으로 남아 아름다운 엔딩을 원한다면 하나님, 주님 반드시 붙들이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죽으나 사나 붙들고 또 붙들고 살아야 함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대는 역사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므로 임무를 완수해야 할 것입니다. 열방을 품고 순교의 피 각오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되며 삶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눈을 들어 주를 보십시오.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들고 계신 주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 그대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이렇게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붙들고 오늘도 승리하며 내일도 승리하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